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もう水着着てないね、着てないね。あ、着て。今日どこ行くんですか？
今日は海。
今日は海。
TikTok 撮ろうと思って。
틱톡 撮りに。
なんか映えるかなみたいな、夏だし、みたいな。
うん。海行ってついでに撮る人はいるけど、撮るために海行く人あんまいない。
うん。
고속도로에서 휴게소가 있으면 좀 들릴까 했는데 휴게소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로손 찾아서 왔습니다. 아, 凍ってるやつも売ってるんだ。
てる。
うわ。
ランダムのカードが入ってる。
あ、好きですか、そういうカードとか。
買っちゃう、いつも。
이 오이시밀크 맨날 하얀 것만 먹어봤는데 이게 또 커피 버전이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네요. 아니요 여러분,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빈자리가 하나가 없네.
暑いよ、もう。
아, 우리 어릴 때는 여름 되면 꼬박꼬박 해수욕장을 갔었는데 그때는 재밌는 게 별로 없어서 <laughs> 해변을 많이 다녔나? 이 더운데 해변을 왜 다녔는지 그때는. 여기서 1인당 오더 하나씩을 하면 여기 1시간까지는 무료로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でも、
かわいい。쿄카かわいい。
やったー。
<laughs> 基本のカメラで撮るんですね。
これ、私は基本ので撮るんですけど、ただこれ、外カメで撮りたいんですけど、外カメだと、外カメって見えないじゃないですか、こっちに。
うん。
で、これ、こっちの映ってるものをこっちに投影できるやつなの。
見えないですよね。うんうん。めっちゃ良くないですか？え、なんか1000円とか有線とか繋がらなくて？
あ、繋がんなくて、ミラーリングでやってるんですけど。
うん。そうなんだ。最初ちょっと設定が必要。あ、でも画質めっちゃいいですね。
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だからこれあれば、見れるんです。
はい。え、めっちゃいいですね。
便利ですよ。
バッテリー使ってるからまた充電して使えばいいのかな？
あ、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
え、めっちゃいいじゃん。
めっちゃ便利です、これ。外カメ使えるから。
どこで買ったんですか？
アマゾンで買いました。
アマゾンで。 근데 막 여기 배경으로 찍기에는 약간 해변 느낌이 조금 안 나기는 <laughs> 하는데, 저 햇볕은 너무 더우니까 우리 친구들이 지금 그 그늘에서 또 하는 것 같은데 해변에 온 느낌이 나는 듯 안 나는 듯 약간 화면상에서는. これいいですね。 야, 이거 엄청 좋네.
これ便利ですよ、ほんと。
응, 진짜네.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これ便利です。
앱 기준은 33도인데 내가 볼 때는 이거 한 34도, 37도 될 수도 있어. 개더워요 진짜 오늘. <laughs> 見た見た、それ見た、それ見た。うんうんうん。각도 잡아주는 중. 一回やりましょうか、私が。
本当ですか？
あ、いいかも。やばい。
激しすぎ、激しすぎ。
勢いめっちゃ強いけどいいわ、でも。
強すぎ。今日から今からはあらら、あらら、本気で今から水着でちょっとついていっても大丈夫ですか？
お着替えしに行きます。水着に着替えます。あ、目の前まで。
<laughs> そうですね、もう中まではさすがにそれはね。
<laughs> 外で待っててください。はい。
うんうん。リリタ。
で、お腹のさ、
うん、あ、 <laughs> ちょっとね、マークが。
線がやばい。
あ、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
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なんだ。
はじめまして。
記憶なくしちゃった。
<laughs>
やばい。
記憶なくしちゃった。
違いますね、やっぱりイメージが。
あ、本当ですか？
はい。다르네。 달라요. 다르네요. 좋아, 좋아. なんか、
あ、取らないでください。
なんか、リリタが撮ってって言われたの。고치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드디어 여기 온 지 한 2시간 만에 지금. 이제야 해변으로. 근데 이게 아까는 여러분 물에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장내 방송을 하면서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대요. 이게 파도가 높아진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여기 바다에 들어갈 수가 없는 시간이라고 하네. 아쉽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예쁜 틱톡 영상 뒤에는 이렇게 헌신하는 우리 스태프들의 노고가 다 숨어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게 틱톡에서는 참 그냥 마냥 즐거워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즐겁게 일할 것 같지만은 바람 부는 것 때문에 앞머리 때문에 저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아 이거 오늘 찍어야 되는데 지금 못 찍고 이런 걸 보니까 또 저희도 뭔가 이 마음대로 잘 안 지켜지고 그런 막 스트레스가 받고 막 날카로워지고 그러는데 저 친구들이 아무래도 날카로워지는 거지. 아 이게 쉬운 세계가 아닙니다, 역시.
ねえねえ。
暑くて着替えちゃいました。
<laughs> 動画見る人だとわからないそういうね難しさがありますね。
確かに、多分めっちゃ上手い人だとすぐ撮れるんですけど、なんか間違えたりもするから、なんか何テイクも撮ります。
うん。うん。
<laughs>
<laughs> 현재 시각 4시 반. 거의 한 2시간 반은 있었나? 이제 돌아가는 길이고요. 아, 이 친구를 날도 덥고 바람 분다고 막 짜증을 살짝씩 내면서도 열심히 끝까지 막 엄청 찍는 거 보니까 확실히 이것이 또 프로의 정신인가 싶으면서 나도 배워야겠다. 뭐든지 여러분 쉽게 되는 게 없습니다. 아이돌 막 너무 행복해 보이고 쉬워 보이는데 그 이면에는 이렇게 엄청난 노력들이 또 숨어 있다는 거를 또 배우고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아저씨지만은 그러한 생각을 했네요. すごい勉強になりました、今日。
あ、本当ですか？
ついてて、うん、こんなね、条件でもやっぱり頑張ってるのを見て。
よかった。あ、よかった。
え、でもこんな頑張ってるのうちらしかいないんで。
あ、ですかですか。
他の人絶対そんな頑張ってない。
みんなもっと、絶対もっとみんな涼しい顔して、なんか、立ってかっこよくスマートにやってると思うんですけど。
あ、それは、あ、いいえ。
家とかでね。
いえいえ。リリタ머릿결이 너무 너무 예뻐.
はい？
髪の毛の質が。
いいですか？でもさすがに海風にさらされすぎて、今はやばい。
はい。ああ。いや、でも全然後ろで見て今思いました。
<laughs>
え、すごい、すごい、CM みたい。
嘘。
여러분, 이제 귀가하는 중인데 나는 당연히 여기서 해산하고 집으로 가는 줄 알았거든? 그래서 어디 가냐 그러니까 공연하러 간다는 거예요. だからさっきからちょっと時間があんまりないって話してたんですね。 아니, 여기서 때 우리 매니저님은 이제 자동차를 이제 반환을 하고, 아, 이분은 또 특이하신 분. 아, 그래. <laughs> 見たことあるこれ。あ、すごい。 <laughs> 아, 이혼한다. すごいな。ちょっと変わってますね。ちょっとリレーターさん。 이 뒷문으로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신기하다. 이 친구들 어떻게 길도 잘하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じゃあちょっと公園見てから私は先に帰りますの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れ、쿄카もいなくなっちゃいます、途中で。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セノンさんもまた今度。いいですか？これちょっと。
どうぞ。
あ、また今度会いましょう。
はい。
はい。
韓国行きます。
あ、本当ですか？遊びに来てください。
行きます。
はい。え、みぴょんも。
あ、みぴょん。お願い。
<laughs> 美味しく食べてください。はい、はい、バイバイ。 2층인데 여기는 좀 무대가 이렇게 좀 자그마한 그런 공연장이네요, 여기는. 여러분, 君だけのライブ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팬 중에 이제 초대를 엄청 많이 하면 또 그 특전으로요, 한 사람만을 위한 라이브 공연을 또 해주는 게 있대. 좀 신기하죠? 유명한 오타쿠 유루이치상이 그걸 해냈다고 하네, 그 힘든 거를. 그래서 이따가 거기서 그분 혼자만을 위한 라이브를 한다고 하는데 혹시 찍을 수 있는지 물어봐가지고 오케이라고 하면 찍어보려고 합니다. 와. 귤 여러분, 이렇게 원래는 오늘 낮에 이제 해변만 같이 따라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공연에, 그리고 너무 운 좋게 유루이치상이 그 너만을 위한 라이브 그 관람하는 모습이 저는 솔직히 너무 인상 깊고 재밌어가지고 아, 오늘 굉장히 좀 좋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공연도 너무 좋았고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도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